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이 시간은 즐거운 시간입니다. <laughs> 먼너 철화죠? 어우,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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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세상에. 제가 요즘 어, 또 하얀 아이들한테 또 다 꽂혀가지고서 <laughs> 두드리레아도 하얀 거 좋고, 먼노도 하얀 거 좋고, 파랑새도 하얀 게 좋고, 그냥 뭐든지 또 하얀 걸 또 열심히 또. 짝꿍님, 제가 세팅해 놨습니다.
예? 갑자기요?
네? <laughs> 세팅 안 해놓으면 안 오잖아.
아이고. 아유, 안녕하십니까. 짝꿍댕입니다.
<laughs> 내가 오늘 이거 안 찍으면 퇴근 안 시켜준다 <laughs> 그래서.
이거, 예. 퇴근합시다. 빨리 찍고. 아, 아이고, 미소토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laughs> 그죠?
네네네.
우리, 우리 짝꿍님 <laughs> 요즘 좀 힘들어요. 자,
미소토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감사하죠?
네, 감사하죠.
뭐 세 개 심어.
예? 이거 하나만 해요.
<laughs> 이거 어, 파랑새 외두, 먼노 외두 다 쉬운 거 사장님.
이거 뭐 파랑새요? 예.
자, 요거, 요거는 내가 이거 뽑아놓은 지가 두 달은, 두 달은 돼가나 봐.
이게 뭐예요? 아, 오팔리나?
다코팔.
아, 다크오팔.
무슨 오팔이나. 이걸 내가 이거를 쪼개 먹었어.
예.
쌍두를요. 그래서 여기다 시-, 여기다 식재 줄랬는데 좀 작은 거 갖고 와서 여기다가 하나 해봐요.
<clears throat>
합식.
합식하라고요?
어. 안 되면, 음, 안 되면 말고.
아, 이거 사장님이 이거 두 개 해요. 여기다가 이렇게.
<laughs> 자, 해봐. 난 다 할 거 있어. 해봐요, 얼른. 여기다 식재해봐요.
여기다요?
잣대 줘봐요. 응. 이거, 이거, 이거 봐. 이거 줘.
저때
그러니까 잣대.
이거요?
나 잣대 좋아. 어, 저는 어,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거의. 그리고 얘가 십오 센티미터.
아니, 뭐 세팅도
세팅 해줬잖아요. 이 정도면 세팅 해준 거지.
아니, 이거 터는 것도 터는 것도 좀 갖다 놓고 말이야.
조용히 해. 얼른 해. <laughs> 팔 센티미터. 아, 외연분 이뻐. 우리 사장님 이거 사과 같은 분 좋아하잖아. 사과. 어? 이거 둥근 사과.
예.
참 좋아. 이거 뭐 심어놔도 외두는 이쁜 아이.
다 좋아합니다. 사과도 좋아하고 바나나도 좋아하고.
<laughs> 응.
이건 바나나 색깔이잖아.
자.
이거 뭐, 뭐 심어요?
아, 마음대로 심으라고.
예.
이제 동가는, 동가는 것도 잊어버렸죠?
그럼 저는 저는 예, 아, 예, 너무 힘드네요.
오래돼갖고. 뭘 힘들어.
빨간 거에다 심을까?
좋지. 마음대로 하세요. 하얀색이니까. 나는, 나는 먼노 철화 심을 거예요. 난 요즘 먼노 철화가, 나는 요즘 또 이런 애들이 철화가 너무 좋아.
예?
철화, 먼노, 하얀 거 다 좋아. 자,
아, 노랭이 이쁘다, 노랭이.
응?
노랭이 이뻐요.
음, 예쁘죠? 어, 예쁘다. 게다가, 어, 나는 요즘 또 철화가 인기 좋잖아요.
어? 사장님도 못 넣으신 거요? 오, 네.
그래서 그것도 그거지만 나는 요즘 저쪽에 완전 하얀 존을 만들 거야.
예. 예.
그래갖고 <laughs> 어,
하얀 존?
이거 물이 많은데요?
아, 괜찮아요. 그 제가 데리고 와갖고 애가 너무 쪼글쪼글하길래 살충제에다가 살짝 담궈놨더니 한 세 시간 담궈놨더니 그렇게 다 열심히 먹어버렸네.
예. 우와. 아.
그러니까 애들이 물을 워낙에 못 얻어먹고 산 거야. 물을 워낙, 워낙에 못 얻어먹고 사니까 금방 그렇게 쑥 올라올.
아.
그러니까 뿌리가 그만큼 좋다는 거야.
아니, 오래간만이니까 막 손이 떨려요.
음, 떨려?
네, 손이 막.
어, 잡아줄게. 에이, 반갑구만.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반갑구만. <laughs> 음.
뭐야, 옛날 사람 반갑구만. 뭐 최 사장 뭐 이런 거야?
아니야. 난 그런 거 몰라. 그런 게 뭔데.
옛날 코미디. 아, 반갑구만.
몰라요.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예, 옛날에 봤던 것 같아요.
아, 뿌리 좋다. 음.
이 먼로랑 이 먼로랑 같은 집이에요?
몰라요, 그런 거는. 같은 집 아니에요. 근데, 어, 오늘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지금?
네. 예.
예, 여기다가, 어, 약간,
이건 뭐 다 그냥 영양도 하나도 없고 그냥 모래네?
음, 그냥, 그쵸, 굳히려고. 약도 안 치시, 약도 안 치시고 기르시는 사장님.
예. 어, 모래로만 이렇게 심어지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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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렇게 하시는 사장님들 좀 계세요. 이렇게 퇴비 하나도 안 섞고 키우시는 분들 좀 계세요.
예. 근데 잘 키우시네.
그럼요. 그러니까 농사를 잘 짓는 거지.
음.
우와.
어, 좀,
어, 슈벨 미안해요.
아니, 좀 치, 치지 마요.
어, 아, 미안해요. 자, 나 조금, 음, 숯불을 좀 더 넣어서.
예. 아니, 지금 대표님은 반듯하게 분갈이하고 하고 있고, 나는 약간 대각선으로 분갈이하고 있어요.
네. 응. 응. 나도 그러는데. 자.
어, 자기 집이라고 말이야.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 거야, 뭐야?
<laughs> 먹고 들어가든 말든 요즘 분갈이 안 해줬잖아요.
응, 응.
좀 해주면 되지.
에, 미안합니다.
진짜 사장님 요즘 분갈이 너무 안 해줬어.
요거 이발해요?
어, 이발해요. 이발하고 물 주는 거 조심해야 되겠죠?
네. 예.
이렇게 하고, 어, 나 여기다가 아주 큰 돌을 하나.
아우, 시원해라, 그냥.
어? 그죠? 시원하죠?
예.
아, 예쁘다. 그래서, 응.
조금 미안하긴 한데, 이발을 해야 얼굴이 이뻐진다며요.
음, 예뻐져요. 진짜 예뻐져요.
네.
예뻐지는 것도 예뻐지는 거고, 또 분갈이 시기도 조금 더뎌지는 거죠.
네.
조금 막 뿌리를 안 꺼내놓으면 뿌리가 금방 차오를 거 아니에요.
어우. 어우, 잘생겼어.
진짜 잘생겼죠?
음, 저 약간 나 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
미안합니다.
잘, 아니, 잘생겼어. 우리 짝꿍님. 좀 파고 다니는 게 요즘 그지 같아서 그러지.
아유, 미소토를 만들면은 그지가 돼요.
<laughs> <laughs> 네.
뭐 세팅도 하나도 안 해놓고 뭐 세팅 다 해놨다고 말이야.
응?
빨리 오라고 말이야.
어, 나는 두 개 심어야 돼 지금. 나도 바빠.
어, 그럼 나 이거 먼로 하나만 심어요?
아니요, 파랑새도 사장님도 그 파랑새 심어야지. 나도 이번에 이거 파랑새랑 먼로랑 사장님 재입고했어.
그럼 나도 두 개 심는 거잖아. 예, 예, 예,
왜냐면 없어가지고서 못 드린 분들이 있거든.
예. 네.
그래서 재입고했어요 내가.
너무 이뻐서?
어, 그래갖고 지금 다 품절 나갖고 품절이란 말을 하다가 하다가 음, 재입고한 거야, 재입고.
네. 예. 아, 노랑이가 이쁘나? 아, 노랑이가 이쁜 것 같아.
어?
노랑이.
음, 노랭이도 이쁘고 웬만한 하얀 바탕이라 다 어울리지.
아, 노랑이.
<laughs> 노래하지 마시고.
자. 아, 이거 진짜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분갈이 하니까 좀 헷, 예, 좀 헷갈려요.
음, 어색하죠? 헷갈린 게 아니라 어색하지. 그러니까 좀 자주 해.
음, 아니, 바깥에서 놀잖아요, 나는.
어, 미소토 때문에 들어오지를 못해.
예.
미소토 바빠갖고.
아, 이쁘다, 이쁘다.
왜냐면 이제 분갈이철 좀 지나면 조금 사장님 널널해질 거예요.
예.
괜찮아질 거야.
예, 알겠습니다.
음, 지금 아무래도 분갈이철이니까 다육이 밥이잖아요. 미소토가 나가야지.
그렇죠.
어, 다육이 밥인데 그럼 밥이 있어야 분갈이를 할 거냐.
맞습니다.
이 흙이 얼마나 금방금방 들어가는 줄 알아요. 사장님 이거 이쁘지 않아? 못넣? 철아? 어우, 어우 예뻐.
먼로 외도 이쁘지 않아요?
<laughs> 지금 나 따라한 거야? <laughs> 아, 예쁘다.
어, 이거 애연분도
응.
너무 이쁜데요, 색깔이?
음, 그거 원래 약간 안으로 둥그렇게 들어가서요.
예. 예.
외두 식재 놓으면 진짜 예뻐요. 그리고, 어, 음, 나, 나 심었어.
그쵸? 어, 헉, 벌써?
응. 아이, 그 껌이지, 얘네는. 나는 분갈이 맨날 하는데. 자, 그리고 여기다는 뭘 심을 거냐면,
네.
이제 그 파랑새가 목대가 쭉 올라온 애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얘가 하나씩 따로 이제 분리가 된 애예요. 근데 얘를 한 대 모았어요, 지금.
아, 아, 오래간만에 하니까 꾹꾹이를 이렇게 해줘야지.
까먹었죠? 자, 여기다가 제가 지금 한 입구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데다가요.
예.
여기 요렇게 분리가 된 애가 있어요. 이렇게. 얘 뭔지 알아요? 사장님?
그거요? 파랑새요.
이거 파랑새야.
그쵸?
어.
어, 아니, 나 지금 색깔이 똑같네?
아, 맞췄네. 예쁘지요?
아이고, 얼떨결에 맞췄네.
<gasps> 리아, 얘 목대 좀 봐봐. 예쁘지요?
이 정도 자라면서 이렇게 뿌리까지 건강하고.
아, 진짜 파랑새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음, 그죠?
예.
이렇게 하고.
아니, 뭐 이렇게 기다려?
<laughs> 뭘 기다려. 이만큼 기른 거지, 그니까. 자, 여기다가 또 이걸 놓고.
예.
근데 조금 애가 해가 없는 곳에서 자라갖고 좀 웃자랐어요.
예.
약간 퍼졌잖아, 지금. 다 뜯어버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잡아서 목대 좀 이렇게 묶어가지고서 한번 자라게. 여기서 한번 키워보게, 이렇게. 어, 목대 좀 봐, 사장님. 너무 이쁘지 않아?
흔들리니?
응.
안 흔들린대.
<laughs>
그래도 더 안 흔들리게 마사를 꾹꾹.
음, 음, 잘 해봐요.
예.
나도 여기서 잘 해볼 테니까.
예, 오래간만에 하니까, 예, 더 잘하는 것 같아.
응. 누가? <laughs> 누가?
목소리가 커, 목소리가 커진다.
누가 잘하는 것 같아.
대표님이요?
<laughs> 그래.
뭐 내가 그러면 뭐 어떻게 하려고?
응.
집에 안 보내려고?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얘를 좀 동그랗게, 이, 이 한 대를 여기를 좀 동그랗게 여기를, 어, 몸통을 좀 수그리면서 한번 여기서 이렇게 이걸 묶어놔 버릴까봐 이렇게 딱 요런 식으로 해서 묶을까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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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가, 가서 전부, 전봇대에다 좀 묶어놔요.
<laughs> 아니, 그렇게 묶는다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만들어 보겠다고.
못, 도- 못, 못 도망가게.
자, 이게 끈이. 어. 사장님.
나 바빠요!
사장님 저거 좀 집어줘봐. 저거.
어떤 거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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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요거?
응. 그, 어, 그 끈 좀 줘봐, 사장님. 자, 여기서 집어넣어서 이거, 어, 이제 우리 그 난 같은 거, 난, 난을 고정시킬 때 난대에다가 쓰는 게 있거든.
그게 무슨 끈이 돼? 응.
어, 화초도 막 한쪽으로 자꾸 자빠지고 하면 넘어지면 <gasps> 예쁘네, 사장님.
예쁘죠?
응, 너무 예쁘네. 잘 심었네. 자, 이렇게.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지저분해요?
아, 내 맘이에요. 치우면 되죠. 아유, 진짜 오래간만에 나타나갖고 잔소리 진짜 대마왕이야.
아, 진짜.
시끄러워, 좀. 자, 있어봐.
어?
아니, 나, 나 지금 뭐 하잖아. 집중하니까 말 시키지 말아봐요.
예.
어우, 너무 빠졌다. 잠깐만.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나도, 나도. 그 끈 잡아당기지 마. <laughs> 잡아당기지 마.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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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반말 나온다. 급하니까 막 반말 나온다. 잡아당기지 마. <laughs> 진짜.
아, 잠깐만.
잠깐 피해 있어야 되겠다.
아, <laughs> 나도 지금.
일로 도망가자.
아, 잠깐만. 아, 얘까지 묶었어야 되는데. 아, 나 진짜. 잠깐만. 너 어떻게 하니? 어, 너 어떻게 하면 되니?
오, 이거 파랑새도,
응?
파랑새도 모래야.
어, 같은 집 거니까.
아, 모래 좋아.
잠깐만요. 이거를.
아, 이 같은 집 거예요?
네. 아, 잠깐 말 시켜지 말아봐.
어.
저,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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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좀 줘봐요. 사장님.
아, 왜 이렇게 심부름을 많이 시키는게요? 다, 다 준, 아, 다 준비해놓고 해야지 말이야.
저 좀 줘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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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뾰족 나오네. 저기, 저기, 저기. 두 개.
삐죽이 뭐야?
두, 두 개 있는 애. 어, 그거 줘봐요.
아, 요거?
예, 예.
아, 지렛대?
어, 나한테 세우는 애들. 난때. 자, 여기다 하나 세우고. 잠깐만, 나 얘 잘 키워보고 싶단 말이야, 진짜로. 나 전에 내가 그랬잖아요, 사장님.
예. 네.
나 목대 있게 키워보고 싶다고.
뭐를요?
파랑새랑 먼노랑.
목대 여기 있네.
<laughs> 그 목대 말고. <laughs> 더 많은 목대.
이렇게, 이렇게 길, 기다란 거?
아, 그래서 지금 얘네를 여기다 묶는 거야.
응.
조금 지금 사-, 지금은 좀 꼴보기 싫은데, 어, 이제 얘네들이 예뻐지는 순간이 있을 것 같아.
네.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잘 묶는 거야.
이거는 이발을 조금만 시켜야 되겠다.
어? 어떤 거, 사장님? 어, 이발. 어, 사장님 이발시키는 거 좋아하는구나.
예. 나는 뿌리가 이렇게 깔끔한 게 좋습니다.
아, 그래야.
그렇다고 완전히 쑥 자르면은 안 될 것 같고.
응. 응.
아, 이뻐.
이뻐?
네네.
어, 얘를 잘못할 것 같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
사장님, 이거 어떻게 색깔이 제일 날 것 같아요?
어?
아, 바쁘구나.
<laughs> 나 바빠. <laughs> 나 바빠. 말 시키지 마.
이거 아까 해놨으니까 빨간 거다가 해도 이쁠 것 같아.
응. 나 바빠요. 지금 나는 얘를 지금 어.
예. 약간 이렇게 심을까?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약간 누워있는 것처럼?
아니야. 그렇게 심으면 안 되죠.
예, 알겠습니다.
이상한, 음, 뭔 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예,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예, 자다가 봉짱 두드리는 소리 좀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봉창을 두드리네 진짜. 이렇게.
어?
응.
아이고.
짠짠짠짠. 짠짠짠짠. 난 다 돼간다.
<laughs> 나도 다 해간다.
자, 빨리 퇴근하자.
<laughs> 안 돼요. 저는 영상을 찍을 게 있어서요.
탕탕.
땅땅땅땅 땅땅땅땅.
아, 분갈이 오래간만이니까 재밌네.
재밌죠?
네. 아, 오늘 날씨가 꾸물꾸물하니까 예, 집에 들어가다가 예, 예, 집 앞에서
네. 음. 네. 포장마차 들려서 네, 술 한잔하고 소주 한잔.
예, 예,
딱 좋겠죠?
딱 좋습니다.
진짜 날이 꾸물꾸물하네.
예,
소주 생각나게.
예.
<laughs> 우리, 시-, 우리 사장님, 우리 사장님 또, 또 소주 좋아했는데.
빈, 빈대떡에? 빈대떡에?
음, 빈대떡에. 근데 나는 별로, 기름 냄새 나는 건 별로.
음.
와! 형 어때?
오!
와!
와, 예술인데요?
예술은 아니야, 아직. 왜냐면, 여기서 이제 고정이 돼야 되는데요.
예.
음,
아, 내 눈에는 예술입니다.
예술이에요.
네.
어, 이제 여기다 내가 바코파 심어요?
예, 심어요.
아니, 심어줘야 되거든. 얘 두 달을, <laughs> 어,
와. 아, 근데 사장님 진짜 뚝딱 심는구나.
어, 이거 두 달을 놔뒀거든. 그래서 심어줘야 돼. 얘 바보 됐, 음.
두 달?
<laughs> 두 달 돼가요. <laughs> 뽑은 지.
야, 진짜 생명력이, 예, 대단합니다.
어, 대단하죠? 심어주면 속상할 거야. 근데 이렇게 조그만하게 심어서 집에서 키우면 재밌어요. 조그만한 화분에다 여기. 얼마나 재밌어. 다져지기도 빨리빨리 다져지고 괜찮다니까? 음, 심는 것도 늘어. 이 쬐끄만한 화분에 심다 보면 실력도 늘어요.
실력이요?
음, 사장님이 처음에 풀분으로 분갈이 시키면서 내가 분갈이를 풀분에다 시켰잖아요.
예, 예. 그래,
그러면서 실력이 늘었잖아. 사장님 분갈이가 실력이. 처음에 진짜 아무것도 못했잖아.
그렇죠. 뭐 처음에 뭐,
음, 핀셋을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고, 핀셋을 어디다 갖다 꽂아 넣어야 되는지도 모르고, 꾹꾹, 꾹꾹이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탕탕이를 어느 부분에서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몰랐잖아요.
네, 몰랐습니다.
네. 근데 풀분 분갈이 그 조그만한 거 오 점 오 종자포트, 칠 센티미터 포트, 그러니까 오 센티미터 포트, 칠 센티미터 포트에서 분갈이를 얼마나 많이 했어요. 그래서 눈 이런 거야, 우리 사장님이. 분갈이 실력이.
그래서 내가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분갈이 너무 세수대처럼 큰 데다 하면은 이렇게 쉽게 쉽게 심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데다가 아주 넘치게 식재를 해보시라고 항상 그러는 거지.
자, 저는 다 끝났습니다.
나도 다 했어요. 아, 드디어 너 두 달 만에 들어갔구나. 아유, 애썼다. 두 달 만에 집 찾았네.
세 달, 세 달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두 달, 두 달. 뭐 세 달이라 그래. 이제 말귀도 못 알아먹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자, 정리합시다.
사장님 여기도 치워줘. 여기도 치워. 어, 깨끗이. 오늘 사장님 주종목이 청소입니다.
예.
청소, 쓰레기 봉투, 막 이런 박스 정리, 음, 정리가 주 종목이십니다.
아, 예. 뭐, 박스 정리, 예, 미스토 만드는 거. 예.
자, 여기 나는 먼노.
와, 이쁘다, 먼노.
거기다 여기 아가 두 달 동안 다크오팔.
자, 자, 나도 먼노.
나도 먼노. 아, 파랑새 이쁘다 사장님.
파랑새. 이쁘죠?
어, 예뻐 예뻐. 난 다크오팔 까망이.
박수. <gasps> 다코팔, 다코팔 더 이쁘다.
응, 그다음에 응? 아, 얘는 얼마나 물이 고팠겠어. 세상에 두 달을 굶겨놨는데.
음, 아이고, 벌써 쭉쭉 당기는 것 같아, 물을.
그쵸?
예.
목말라서.
예?
자, 여기서 얘는 이제 빈자리 찾아서 이거 막 이렇게 돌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제 거 먼노 너무 단단하게 잘 크고 있더라고요.
예.
먼노 철화가.
예.
그래서 요거, 음, 재밌어. 키우는 재미가 쏠쏠해. 그래서 제가 이 먼노 철화를 또 다시 저 먼노 철화 많이 심어놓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떼글떼글하게 만들어 보고 싶어요. 사장님 이거 여기다 놓으면 얘가, 얘가 이게 선이 안 살아.
예.
이렇게. 어, 그렇지. 얘 선이 살아야 돼. 그래야 이쁘거든.
예. 손 살아요.
아, 잠깐만. 어머, 사장님 잘 심었네. 이거 봐, 사장님. 화면으로 봐봐.
예?
아, 잘했네. 이 사과분, 꼭 사과분, 그지? 이 애음분이고, 음, 둥, 둥근 사과, 이게 이쁘네.
예, 애음분 최고입니다. 네, 둥근 사각.
음, 나는 요거 이제 두 달 만에 다크오팔 완전 조그만한 집에 들어가.
음, 완전 이쁘다, 근데.
근데 완전 조그만해요. 이게 지금 우리 고객님들 제 손을 보시면 이게 진짜 조그만한 사이즈거든요. 요게 이렇게 조그만한 데 들어갔어요. 네, 너무 예쁘다.
너무 이뻐요.
음, 그리고 파랑새는 지금 여기를 제가 다 묶어놨어요. 이게 파랑새가 지금 이게 한두 해 산 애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각몸이긴 해도 요 목대가 다 있어서 요 아이를 한 요렇게 파랑새 요런 색감으로 제가 어, 따로따로 떨어져 있다고 다.
각몸이 뭐예요? 아, 아, 각?
음. 어, 이렇게 한 몸 군생, 한 몸 군생이 아니라고.
아, 예, 예, 예. 예, 알아들었어요.
그리고 철화 같은 경우는 제가 요즘 아주 철화를 엄청 찾더라고요. 우리 매니아님들이 어, 먼로 철화 없어요 소리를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 철화가 또 다시 붐을, 이 먼로 철화가 붐을 <laughs> 잃는 것 같아요.
예.
아주 인기, 인기쟁이에요. 그래서 이게 먼로 철화 이번에 중대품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요렇게 아이를 난더자리분에다 이렇게 식재를 해놨습니다. 여기서 또 먼로 한번 좀 잘 키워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먼로 이제 잘 키워요. <laughs> 네, 우리 사장님 가끔 한 번씩 영상 좀 올려 찍어 주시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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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아니, 아니, 점수 한번 줘봐요.
점수요?
예.
음, 그냥 오래간만에 했으니까, 음, 제가 구십 점 줄게요.
예. 아!
뿌리 잘랐는데 잘 심었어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오늘 우리 사장님 수고하셨고요. 우리 그 날도 이제 꾸물꾸물한데 요럴 때 또 한잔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꽃가루 알러지 있으신 우리, 어, 고객님들은 또 알러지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음, 저녁 시간에 우리 사장님하고 행복한 분갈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고객님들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